안녕하세요. 써니네TV의 써니입니다. 저는 완전한 집순이이기 때문에 남편과 외식하는 것만도 설레는 외출이 된답니다.
어, 영상이 돼버렸는데?
영상으로.
어,
그 광각으로 찍으면 돼요.
광각인데 그래.
남편과 짜장면을 먹고 맛있는 커피 마시던 날의 일상이에요. 이날은 양평 서종면 문호리로 외출했었습니다. 양평은 관광지로도 유명하기 때문에 식당도 많고 카페는 더더더 많은데요. 양평에 사는 사람으로서 너무 유명해져서 관광객이 너무 많은 식당이나 카페는 거르게 되더라고요. 꼭 가야 한다면 평일을 이용하는데 너무 유명해진 곳들은 평일 낮에도 사람이 많습니다. 주말만큼은 아니지만요. 양평에 살기 시작하면서 가게 된 문호리의 중국집 호반은 짜장면, 짬뽕 모두 깔끔한 맛이라 좋아하는 곳입니다. 탕수육을 시키면 서비스로 나오는 군만두조차도 깔끔하기 때문에 중국 음식이 먹고프면 문호리 호반으로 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날 덥다고 아이스로 한 잔 더 주셨어.
우와, 너무 예쁘다. <laughs> 아, 너무 예쁘다.
<laughs> 입가심 하나 본 다음에 마셔.
카페 에딧의 커피스토리는 커피가 맛있는 카페랍니다. 전 아주 작은 카페였을 때 가보고 확장 이전한 뒤론 처음 가봤는데요. 남편은 지인들과 종종 들렀나 보더라고요. 문호리에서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에딧의 커피 스토리가 생각난다고 합니다. 카페 에딧의 커피 스토리는 커피도 맛있지만 꽃을 정말 예쁘게 가꾸어 놓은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커피를 준비해 주시는 동안 밖에서 꽃 구경하면 시간이 훌쩍 갑니다. 또 예쁜 커피잔부터 커피포트 등 다양한 커피 용품들을 이용한 인테리어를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남편과 모처럼 데이트를 해서 모든 게 더 예뻐 보였을 수도 있지만 붐비지 않는 분위기에서 제대로 커피 맛을 느끼고픈 분들이라면 가보셔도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유명한 하우스 베이커리 옆에 있으니까 찾아가기도 쉬우실 거예요. 모래커피가 진하고 맛있다는데 아직까지 도전해보지는 않았습니다. 예쁜 커피잔에 담겨 기분 좋은 설렘까지 느낄 수 있었던 커피 타임. 아주 좋은 시간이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